사실은 금리 일, 이 퍼센트대의 저금리 상품에 들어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연금 아무리 많이 부어도 연금 탈 때 보면 물가 인상률도 쫓아가기 힘든 그런 뭐 푼돈밖에 안 되는 연금을 타게 되는 거죠. 개인연금 혹은 노후가 굉장히 불안해지는 하나의 원인이기도 합니다. 특히 더 문제가 연금저축보험인데요. 지난 한 과거에 십 년 동안의 실수익률을 이렇게 보면요. 안녕하세요. 한금연 에디터 이일영입니다. 영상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. 오늘은 제가 연금을 같은 돈으로 많이 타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금융회사들이 이런 거는 잘 가르쳐 주지 않는 건데요. 연금을 어, 많이 부어야지 많이 탄다는 거는 상식적으로 다 아시죠? 뭐 수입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무턱대고 많이 붓기는 쉽지 않아요. 그래서 연금을 실제로 더 많이 탈 수 있다면 괜찮겠죠. 깨알 같은 그런 노하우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연금에는 어, 세 가지 종류가 있죠. 국민연금, 퇴직연금, 개인연금. 오늘은 이 중에서 개인연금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. 그 개인연금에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세액공제형이 있고요. 또 비과세형이 있습니다. 오늘은 특별히 이제 세액공제형 연금에 대해서 좀 설명드릴 건데, 세액공제형 연금은 많이들 아실 거예요. 예를 들면 연말정산할 때 일 년에 사백만 원 한도로 십육 점 오 퍼센트까지 혹은 십삼 점 이 퍼센트의 세금을 돌려받는 거죠. 요즘 금리도 일, 이 퍼센트대밖에 안 되는 저금리 시대이기 때문에 십육 점 오 퍼센트를 돌려받는다는 굉장히 큰 메리트죠. 그래서 이제 많이들 하시는데, 대신에 중간에 이제 해지를 하면 십육 점 오 퍼센트의 세금을 또 토해내야 됩니다. 그런 메리트 때문에 많은 분들이 연금을 하고 계십니다. 세액공제형 연금도 사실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연금저축 보험이 있고요. 연금저축 신탁, 또 연금저축 펀드, 보험사, 은행, 증권사에서 이렇게 취급을 하고 있는데, 우리나라 사람들이 연금저축 어, 이게 총 백삼십조 원 정도가 지금 들어가 있는데, 그 중에서 사분의 삼, 칠십사 퍼센트가 연금저축 보험에 들어가 있습니다. 실제로 저도 많은 분들 만나보면 보험회사에다 해야 되는 걸로 알고 계시는 분이 있어요. 보험회사들이 마케팅을 굉장히 잘해서 생긴 선입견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연금저축 신탁까지 포함하면 백조 원 이상의 돈이 사실은 금리 일, 이 퍼센트대의 저금리 상품에 들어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연금 아무리 많이 부어도 연금 탈 때 보면 물가 인상률도 쫓아가기 힘든 그런 뭐 푼돈밖에 안 되는 연금을 타게 되는 거죠. 개인연금 혹은 노후가 굉장히 불안해지는 하나의 원인이기도 합니다. 특히 더 문제가 연금저축 보험인데요. 지난 한 과거에 십 년 동안의 실수익률을 이렇게 보면요. 실수익률이라는 거는 그 상품에서의 붙는 이자에다 수수료를 제하고 소비자가 가져가는 실제 수익률을 얘기하는 거거든요. 이 십 년 동안의 실수익률을 보면 증권사의 연금저축 펀드에 비해서 보험사의 연금저축 보험이 삼분의 일밖에 안 됩니다. 초기에 보험회사가 사업비라고 해서 가져가는 게 굉장히 많기 때문에 실제로 한 칠 년 정도가 지나야지 겨우 원금이 됩니다. 처음에 이제 마이너스로 시작하는 거죠. 마이너스로 시작하는 게 뭐 당연한 거다, 요즘 뭐 다 그렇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상품이 있습니다. 이 연금저축 보험과 신탁과 펀드를 내가 어떤 한 금융사로만 하고 있다가 이걸 다른 회사로 옮길 수가 있습니다. 연금저축을 이전하는 게 법적으로 허용이 돼 있다는 거죠. 이 허용되어 있는 걸 모르는 분도 많이 있으세요. 그런데 이게 이 이전을 할 때는 해지로 보지 않기 때문에 세금, 십육 점 오 퍼센트의 세금을 떼지 않습니다. 전액을 다 이전을 해주는 거죠. 실제로 이렇게 이전을 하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. 칠 년 동안 연금저축 보험에다가 하고 있어가지고 겨우 이제 원금이 된 분이 있어요. 근데 이분이 원금이 됐다 해도 앞으로도 금리 일, 이 퍼센트대의 수익밖에 안 나는 거라 펀드로 이전하는 걸 설명해드려서 이분 한 이전한 분이 있는데, 이전하고 이 년 만에 수익률이 이십 퍼센트가 난 분이 있습니다. 물론 모든 연금저축 펀드로 이전한다고 다 수익이 이렇게 잘 나는 건 아닐 거예요. 연금저축 펀드에도 주식형이 있고 혼합형이 있고 채권형이 있습니다. 물론 주식형으로 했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난 거죠. 근데 주식형으로 한다고 하면 아, 수익이 이렇게 잘 날 때도 있지만 또 마이너스가 되기도 하지 않냐, 이런 질문을 하는 분 당연히 있습니다. 이전을 할 때 어떻게 하면 좋고 어떻게 또 수익률을 잘 관리해야 되는지는 어, 제가 이 부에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지금까지 같은 돈으로 연금 많이 타는 방법 핵심 포인트로 연금저축 보험을 펀드로 이전할 수 있다는 게 법적으로 허용이 돼 있다는 거, 어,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이 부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